What's up, 전 세계에 계신 와디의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와디입니다. 여기는 여기는 <laughs> 프랑스 파리에 있는 로열 치즈라고 하는 store인데 약간 그 캠핑 문화를 베이스로 한 의류라든지 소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근데 영상이 굉장히 짧을 거예요. 왜냐, 제 유튜브 채널을 보면 전 세계에 굉장히 많은 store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걸 이름으로 검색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아카이브로 남기기 위해서 짧더라도 어떤 store인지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 보시죠. 여기는 로열 치즈라고 하는, 왕의 치즈라고 하는, 예, 우리나라로 치면은 왕된장 991이 있네요. 감도가 있네요. 한국의 브랜드 헬리녹스, 한국의 자랑. 이 바닥이 또 이거 느낌이 있는 바닥이잖아요. 이거 멋있다.
Cinéma, c'est lui qu'on aime, toi et moi. De l'île de la Cité à Saint-Germain-des-Prés, un monde entier sommeille.
파라텍스 149. 오, made요?
Mais au premier rayon de soleil, le Paris
잉글랜드 made.
와, 다 991이네.
village s'éveille.
990 파타고니아. 레드윙 가격 어떤가요? 오, 이거 예쁘다. 이거 예쁘다. 또 어떤 브랜드가 있을까? 이거는 어떤 브랜드일까요? 매니팩츄라 세파렐리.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시면은 엄청 좋아 보인다. 재질도 엄청. 레드윙은 한국이 더 싸다. 한국이 3만원 정도 싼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우와, 바보 개집. 알파인더스트리예요? 대단하군요. 180유로입니다. 알파인더스트리 마원. 예티 스노우피크. 아, 스노우피크 좋네요. 사무라이 제뉴인 진스, 네이키드 앤 페이머스, 에드윈, 리, 도디보 브랜드도 있고, 파타고니아. 이런 캠핑 베이스로 한 약간 미국 스타일의,
Un monde entier,
제가 옷을 잘 몰라서 이거 표현을 할 말이 없네요.
mais au de soleil, au premier rayon de soleil, au premier
유니버설 웍스라든지. 네, 뭐 그런 store다. 예, 되게 멋스럽고 가격도 좀 있지만 본인만의 스타일이 확고하다면은 이곳 Royal Cheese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프랑스 파리에만 있는 store라고 하고요. 굉장히 특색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근처라면 혹은 저런 스타일을 원한다면 찾아보시고, 재밌는 거는 made in England made 버전의 뉴발란스가 그냥 매대처럼 나와 있더라고요. 와, 아미 매장이 엄청 크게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de Montmartre à Notre-Dame, un monde entier sommeille.
왼쪽에는 여러분들이 볼만한 영상을 구글이 자동으로 추천해줬고요. 오른쪽 버튼은 구독 버튼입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.
Un premier rayon de soleil illumine les quais de Seine.
감사합니다.
Une pause, café crème.